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5일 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77편 말씀인데요. 제가 1절부터 20절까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이시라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네, 77편도 결코 짧지 않은 그런 시편인데 오늘 함께 간략하게 대략적인 내용을 토대로 은혜를 나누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시편을 제가 이제 앞에 있는 시편과 연관을 가지고 이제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점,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clears throat> 함께 묵상하시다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편이 이제 개개인의 저자가 다 있지만은 이 많은 시편들, 오늘 150편을 이제 하나로 이제 시편으로 묶였는데, 실제로 뭐 더 많은 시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편집자가 자신의 의도를 따라서 이제 많은 시편들을 연관성 있게 묶은 의도가 있기 때문에 시편 본체가 가지고 있는 시편과 한 편 한 편의 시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도 있겠지만 이것을 편집한 사람들의 의도도 있겠고 이 두 가지가 함께 이해될 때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저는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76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그 땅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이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76편에 보면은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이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77편에서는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뭐 19절인데 이제 이런 표현들이 이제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연관들을 가지고 이제 배치되어 있는 거죠. 묘사들의 공통점을 가지고도 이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뭐 76편, 76편 계속해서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배경적인 내용은 뭐냐면, 신앙의 위기죠. 신앙의 위기. 신앙이 흔들리고 신앙이 여러 가지 위기를 당하는 것을 배경으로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그것을 극복하려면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이제 주목해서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77편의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77편의 저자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게 된 이유는 뭐냐면 앞에서는 개인적인 문제예요. 개인적인 환난이나 곤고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어려움을 당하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토대를 허무는 이와 같은 위기를 맞이했는데, 오늘 77편은 놀랍게도 개인의 환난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민족적, 국가적 환난 때문에 내가 참 곤고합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성숙한 태도인 거죠. 민족적 재난에 대해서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이 자기의 책임인 것처럼, 그리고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근심하면서 고통받고 있다고 노래하는 시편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는 너무나도 개인주의적인 태도에 이제 몰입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반성하게 된다는 거죠. 너무나도 개인의 길흉화복에 이제 근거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교회 안에서도 사실 공동체 문제에 굉장히 소극적이고 책임을 적극적으로 이제 함께 지려는 태도를 갖기보다는 나의 문제에 연연하고 그것이 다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와 같은 태도가 저는 조금 극복해야 될 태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이제 이와 같이 개인주의적으로 이제 한 사람을 계속해서 이렇게 몰아간 거는 사실 교회의 어떤 교훈의 어떤 왜곡된 문제들도 저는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마치 하나님이 나 하나를 위해서 세상을 지으시고 나 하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을 보내신 것처럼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정당한 것처럼 이야기된 측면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과거에 어떤 성숙하지 못했던 시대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과거 중세도 그랬던 거죠. 이 세상이 나중심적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생각을 한 거예요. 그거를 어떤 중세 물리학이나 어떤 역사조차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세 교회는 교회를 중심으로 세상이 흘러간다 이렇게 보는데, 그것이 뭐 신앙적 관점에서는 일명 수긍할 측면도 있지만 그런가요, 세상이? 더군다나 그런 태도 때문에 지구를 중심으로 온 세상이 질서 있게 움직이고 있다는 어떤 착각 속에서 살기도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세의 어떤 천문, 물리에 대한 어떤 그 태도는 과학적 사고의 산물이라기보다는 자기중심적 어떤 사고에서 비롯된 측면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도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지금 그렇게 주장하면 정말 정신이 제대로 박힌 사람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유독 우리가 특히 성도들이 21세기에 살아가면서도 그와 유사한 생각의 패턴 속에서 이제 경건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마치 나 하나의 구원을 위해서 세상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존재하고 주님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지만 오늘 조금만 생각해 보면 사실은요, 우리 너무나도 작은 존재인 거죠. 이 지구라는 전체 그 공간과 면적 속에서 우린 너무나도 작은 존재인 거고요. 또 이 지구라는 거대한 역사 속에 우리는 정말 너무나도 작은 한 지점에서 작은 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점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정말 너무나도 개인적이고 개인사적이고 지역적인 그런 관점에서 고민한다면 출구가 없는 고민과 번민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시편의 저자는 나라는 관점에서 조금은 벗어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이 모든 일들을 좀 더 포괄적인 관점에서 묵상하면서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징벌하심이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 아래서 버리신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관점에서 고통받고 있고 그 문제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지금 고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여러분들이 뭐 잘 알 수 있는 구절은 사실 2절이에요. 이거 2절도 굉장히 많이 이제 언급되는 그런 구절인데, 여기 지금 시인이 기도를 했는데 이제 2절에 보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심란하고 고통스러우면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는 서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민한 게 뭐냐? 주께서 영원히 버리신 것인가? 7절입니다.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실 것인가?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났는가? 그 약속도 영구히 폐해졌는가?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지셨는가? 이렇게 고민했는데, 이게 까딱 잘못 보면 자신의 개인적인 행복과 만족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이 이렇게 했는가 라고 질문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처한 곤고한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이 이렇게 한 것이 아닌가? 이제 하나님이 만약 이와 같으신다면 자신들은 그 행복을 회복할 어떤 대체적 수단도 없기에 위로받을 수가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굉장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든지 은혜를 잊으셨다든지 약속을 폐하셨다든지 만약에 한다면 이거를 돌이키는 거 외에 자신은 위로받을 수 있는 그 어떤 대체 수단이 없다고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는 그와 같이 하나님에 대한 절실한 그 간절함이 있는가? 그리고 나 하나만의 번영과 나 하나만의 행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가라는 교회라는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와 같이 자기화해서 자신의 문제처럼 고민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이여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약속을 폐하지 마시고 은혜를 거두시 말아달라고, 이것을 거두실 때 나는 그 어떤 다른 대체적 수단으로도 위로받을 수가 없다고, 나는 위로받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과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이 온전히 유지되고 보존되고 회복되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기도하는 이 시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정말 얼마나 그 개인적이고 지역적이고 또 사적이고 그리고 작은 것들로 인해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애통하고 있나 하는 것들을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존재하는 이 시간 속에서 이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보다 깊이 있는 어떤 관계 맺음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2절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본질적인 은혜 외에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사랑의 고백, 우리들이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신앙 안에서 얻어지는 몇 가지 정말 번영의 징표들, 몇 가지 풍족함으로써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얄팍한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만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어질 수 있다면 우리는 정말로 이 시대를 보다 더 하나님의 복된 세상으로 이끌어가고 우리들도 보다 건강한 모습으로 고난 앞에서 당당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 가만히 보시면서 우리가 이 공동체 앞에, 이 역사 앞에 나는 누군가, 그리고 내가 구할 기도는 뭔가, 그리고 나는 무엇으로 만족하고 기쁨을 누릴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보다 큰 바운더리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의미 있는 존재들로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계속해서 시편 저자들의 이 고난에 찬 부르짖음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너무나도 나 개인에 대한 길흉화복에 대한 번영과 성공에 대한 간절한 목마름 속에만 살아갔던 것은 아닌가. 정말 이 패역한 세대 가운데서 내가 잘 살게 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이 무질서한 세대 가운데에서 내가 정말로 형통한다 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우리 세대를 거룩함으로 회복하시고자 새롭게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이 거룩할 뿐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번영과 약속 아래 온전히 구속되고 회복될 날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시편 저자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위로받을 수 없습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오직 주님만을 향하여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을 수 있는 그 은혜 아래 다시 한번 묶이게 되는 귀한 성도의 삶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아래서 다시 한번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참복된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